안녕하세요, 섭입니다. 가죽공예 하다 보면 가죽 한 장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가죽을 두 장, 세 장 겹쳐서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단면을 깔끔히 맞추는 게 엣지코트나 다른 토코놀 처리를 하는데 훨씬 유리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사포로 이제 갈아서 맞추기도 하고 아니면 단면을 잘라서 뭔가 깔끔하게 만들어주는 경우들도 있는데, 간혹 이런 경우가 있어요. 지금 제가 샘플로 가져왔는데 가죽이 총 세 장이 겹쳐 있단 말이죠. 물론 맨 끝에 거나 맨 앞에 것이 되어 있으면 그 부분만 잘라내면 훨씬 깔끔하게 하기가 쉬운데, 이것 같은 경우는 가운데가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닥에 놓고 자르기에는 이 중간이 붕 떠 있기 때문에 제대로 자를 수가 없고요. 만약에 이 가죽이 조금 부드러운 가죽이나 그런 경우에는 사포로 갈아서 맞추기 좀 쉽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잘라내야 되는데, 잘라낼 때 어떻게 하는지 잠깐 보여드릴게요. 제가 두 가지를 가져왔는데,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재단칼, 뭐 구두칼이라고도 많이 하죠. 그래서 이 칼을 하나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보통 쓰는 아트나이프라고 보시면 돼요. 저도 지금 많이 쓰고 있는데 이 두 개 칼을 가지고 할 건데, 꼭 이게 아니더라도 커터칼이나 그런 것도 괜찮긴 합니다. 그런데 상대적으로 이 날이 매우 날카로운 상태로 하시는 게 작업을 하시는데 훨씬 수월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태에서 한번 재단을 해볼 건데요. 지금 이 가운데 부분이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지금 이거는 제가 날을 방금 갈아 놓은 거거든요. 이렇게 수평으로 잡으신 다음에 살짝 걸쳐서 자르기 시작하면 이렇게 잘립니다. 보이시죠? 이것을 이렇게 기울이시면 안 돼요. 정말 완전히 수평으로 간 다음에 자르시면 이렇게 튀어나온 것을 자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천천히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려면 날이 충분히 날카로운 상태여야 내가 힘을 많이 들이지 않고 자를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튀어나온 부분을 충분히 잘라줄 수가 있죠. 이것은 이 구두칼을 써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이거를 지금 충분히 날카롭게 갈아놨는데 이것도 이렇게 기울여서 하신다기보다는 이렇게 평평하게 잡아놓고 나서 옆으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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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조금씩 하시면 지금 겉면이라고 할 수 있는 저 베이지색, 그리고 안쪽 면이라고 할 수 있는 검은색은 제외하고 이 가운데 튀어나온 핑크색만 자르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 단면을 최대한 깔끔히 맞춰줄 수가 있습니다. 어, 조금 어려운 방법이에요. 어려운 방법이고 쉽, 어, 뭔가 숙련이 필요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기술이 필요한 경우들이 종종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필요할 때, 특히 가운데만 불쑥 튀어나와서 이것을 자르기가 어려울 때는 이런 식으로 잘라보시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해보실 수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포인트를 기억하셔야 돼요. 칼이 충분히 날카로운 상태에서 힘을 들이지 않고 자른다라는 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